네, 안녕하세요. ROADTEST 강중희 기자입니다. 오늘 저는 현대 투싼 시승행사장에 와 있습니다. 바로 제 옆에 제가 배정받은 시승차가 있는데요. 신형 투싼 1.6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컬러는 crimson red라고 합니다. 오늘도 역시나 시승 행사 시간이 촉박한 관계로 바로 디자인부터 빠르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신형 투싼의 겉모습 드디어 처음 봤습니다. 네, 색깔이 되게 독특하죠. 옆에는 제 소나타 하이브리드인데 덩치가 확실히 투싼이 이번에 많이 커지다 보니까 기존에는 소나타보다 좀 작은 느낌이 들었는데, 신형 같은 경우는 뭐 소나타랑 비교해도 차체 너비 같은 부분도 상당히 좀 당당한 체격을 갖추게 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번 투싼의 앞모습이 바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그릴하고 헤드램프의 경계를 완벽히 허물면서 헤드램프가 점등되지 않았을 때는 거의 뭐 그릴처럼, 그릴의 어떤 하나의 패턴처럼 들어오다가 이렇게 가장자리에 이렇게 예쁘게 불이 점등되는 방식이죠. 이게 실물로 보니까 이미지보다 더 완성도가 높은 것 같아요. 자, 오른쪽에도 이게 기본적으로 보면은 과거에는 이 헤드램프가 상당히 좀 위쪽에 있고 보통 다른 뭐 안개등이라든지 뭐 주간주행등 이런 부분들이 아래에 있는 경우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 차는 헤드램프가 상당히 아래쪽에 있어요. SUV임에도 불구하고 제 옆에 소나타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일반적인 세단의 헤드램프 높이가 저 정도인데 그거보다 더 낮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재미있네요. 자, 그리고 보닛 같은 경우는 뭐 주름이 이렇게 좀 날렵하게 접혀 있습니다. 크게 네 줄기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뭐 소나타랑 특이 차이점 같은 경우는 투싼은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들어가는데 DM8은 가운데 부분이 올라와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차이로 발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네, 이게 이제 휠인데 뭐 디자인은 그냥 평범한 것 같아요. 뭐 지금 18인치 휠이 들어갔고 타이어 사이즈는 235 60R18인데 편평비가 상당히 좀 큰 편이죠. 네, 컨티넨탈의 크로스 LX 스포츠라는 모델이 들어가네요.
네, 아무래도 이 투싼 뭐 디젤이나 이런 모델 같은 경우는 19인치 휠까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이브리드는 아무래도 연료 효율을 우선적으로 챙겨 하다 보니까 휠 사이즈가 그렇게 큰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투싼의 옆모습이고요. 차체 길이가 구형보다 200mm 이상 늘었죠. 자, 저는 이 투싼을 이미지로 보고서 이 옆쪽, 이 뒷 펜더 라인이 실제로 보면 어떨까 되게 궁금했었는데, 예상과 같이 제 예상대로 상당히 좀 멋있습니다. 뒷바퀴 휀더 이렇게 윤곽이 굉장히 많이 굴곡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날카롭게 한번 접음으로써 뭔가 그냥 또 매끈하게 이렇게 둥글린 뭐 다른 SUV보다도 볼거리가 되게 풍성한 것 같아요. 옆모습에도 이렇게 이런 라인들은 신형 아반떼를 통해서 처음으로 선보인 그런 캐릭터 라인이죠. 저는 이걸 보면서 항상 궁금한 게, 과연 옆에 추돌 사고가 났을 때 판금 작업은 어떻게 할까, 이게 항상 궁금하더라고요. 자, 이게 신형 투싼의 뒷모습입니다. 저는 이번에 실물을 보면서 이번 투싼은 디테일이 되게 멋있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이 램프 안에 디테일을 보시면은 헤드램프의 어떤 요소하고 이 모양이 비슷하죠. 이런 깨알 같은 디테일을 굉장히 좀 촘촘하게 심어놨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요즘에 또 트렌드라고 할 수 있죠. 테일 램프를 좌우에 하나의 LED 라인으로 이은 거, 그런 부분들도 발견할 수 있고, 자, 이 뒤쪽에 보면은 SUV 같은 경우는 보통 이쪽에 와이퍼가 달리는데 와이퍼가 없죠. 대신에 현대차 엠블럼이 유리 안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뭐 만졌을 때 이렇게 굴곡 같은 것도 없고 되게 좀 신선하네요. 그리고 와이퍼는 이 스포일러 안쪽에 들어갔습니다. 신형 쏘렌토 하고 유사한 방식이죠. 뒤쪽에도 네, 이 디테일들이 여기도 이런 패턴들이 있어요. 이게 헤드램프하고 이게 어떤 연속된 느낌을 주면서 차의 전체적인 완성도가 좀 높아 보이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중앙에도 범퍼 가운데 이런 디퓨저들을 심어놨죠. 하이브리드 모델은 머플러가 바깥으로 튀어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게 잠깐 설명드리면은 제가 한 달 전에 뽑은 DM8 하이브리드 인스퍼레이션 트림이에요.
제가 이 차를 출퇴근용으로 타면서 복합연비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리터당 20km 이하로 떨어지지 않을 만큼 완성도가 상당히 높은데요. 아무래도 투싼 하이브리드하고 가격대가 겹치는 만큼 두 차종 사이에 출퇴근 용도로 고민을 하신다, 이런 분들은 실제 연비 차이가 어떻게 날지 이렇게 좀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DM8 하이브리드 오너 입장에서 과연 신형 투싼 하이브리드의 실제 연비는 얼마나 나올지 이런 부분들도 한번 중점적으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디자인 한번 살펴볼게요. 네, 와, 예쁘네요. 자, 이게 신형 투싼의 실내입니다. 네, 저는 이 투싼의 실내 이미지를 보고서 아, 되게 대시보드가 낮게 배치가 됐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역시 실물도 대시보드 높이가 상당히 낮습니다. 네, 자, 이 위쪽에 정말 뭐 군더더기 없이 아주 매끈하게 처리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야 확보 측면에서 상당히 좀 시원스러운 것 같아요. 하나 아쉬운 거는 요즘에는 이 사이드 미러가 flag 타입이라고 해서 A 필러에 붙지 않고 도어 쪽에 붙는 경우가 있죠. 그런 다음에 이쪽에 쿼터 글라스를 마련해서 시야를 조금 더 많이 확보하는 측면이 있는데, 이 투싼 같은 경우는 A 필러에 붙다 보니까 이 운전석 쪽 시야는 정말 뭐 나무랄 데 없는데 동반석 쪽은 약간 좀 꽉 막힌 느낌이 든다는 거, 그런 부분들이 살짝 옥에 튀인 것 같습니다. 굳이 흠을 잡자면 그런 부분들이 흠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센터 fascia인데 뭐 물리적으로 누를 수 있는 버튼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터치 방식이고요. 자, 뭐 일단 뭐 보기에는 상당히 또 일체감이 들고 매끈하기 때문에 뭐 완성도는 높아 보이지만은 아무래도 눌렀을 때 글쎄요, 뭐 소리는 나지만 진동으로 피드백을 주지는 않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조작하는 데는 조금 직관성이 떨어질 수 있다. 이런 단점들은 지적하고 싶고요. 뭐 운전하면서 뭐 반자율주행 기능을 켜놓고 그 다음에 빠르게 조작을 하면은 뭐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모니터도 10.25인치 사양을 채택하고 있고요. 뭐 소나타나 뭐 소렌토, 산타페하고 같은 크기죠. 그리고 계기판 같은 경우는 10.25인치 같은 크기의 디지털 계기판을 쓰고 있습니다. 저는 이미지로 봤을 때는 크기가 다소 작다고 느껴졌었는데, 네, 뭐 실제로 봤을 때는 그렇게 뭐 작다는 느낌은 아니지만 뭐 그렇게 뭐 소나타처럼 시원스럽다는 느낌은 또 없네요.
뭐 안쪽에 뭐 폰트라든지 디자인 이런 부분들은 아반떼하고 뭐 거의 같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는 이 계기판을 보면서 통상 계기판은 위쪽에 이렇게 커버가 두툼하게 설계가 된 경우가 일반적이잖아요. 근데 이 차는 없어 가지고 아, 과연 낮 시간에 운전을 할 때 햇빛이 이쪽으로 비쳐서 반사가 돼서 이 계기판의 가독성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좀 걱정이 들었었는데, 현대차에 따르면은 그 햇빛에 반사되는 그런 눈부심을 좀 막기 위해서 이쪽에 되게 특수한 코팅을 입혔다고 합니다. 그 코팅 필름의 가격이 또 비싸다고는 하는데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뭐 아반떼하고 거의 뭐 디자인은 유사한 것 같아요. 직경 자체도 그렇게 크지 않고 딱 그냥 움켜졌을 때 느낌이 괜찮고요. 그리고 제가 소나타보다 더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 소나타는 그냥 일반적인 플라스틱을 넣었었는데 투싼 같은 경우는 이쪽에 블랙 하이 글로시 처리를 해놨죠. 그래서 보기에도 멋스럽고 이렇게 눌렀을 때도 감촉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가죽의 질감도 뭐 엄청나게 뭐 고급스럽다 뭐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건 없지만 그냥 딱 뭐 군더더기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즘에 현대차 보면은 저 방향지시등 이런 부분들에도 디테일이 상당히 강조되고 있어요. 이 끝에 부분도 이렇게 패턴 처리를 해놨고, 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되어 있죠. 과거의 현대차 또는 지금 나오는 뭐 일부 프리미엄 브랜드 차종을 보더라도 이 뒤쪽에 스위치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적인 플라스틱, 아무런 디자인이 없는 그냥 싼마이를 넣어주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요즘에 현대차는 이런 디테일들에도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블랙 하이 글로시 처리를 해놨고요. 저는 이 신형 소렌토를 보면서 이 블랙, 피아노 블랙을 너무 많이 남발을 했다, 그래서 눈이 조금 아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이 차도 블랙 하이 글로시 패널이 많기는 하지만 색상 조화가 뭐 적절히 또 어두운 톤과 이렇게 섞어놨기 때문에 그렇게 또 이 피아노 블랙 패널이 막 눈에 튀어나온, 뭐 그렇게 막 피아노 블랙 트림이 도드라진다거나 이런 느낌은 또 없네요. 자, 이쪽에 뭐 위에 조작부 같은 경우는 신형 소나타와 뭐 거의 같습니다. 그리고 네, 시트인데 일단 앉았을 때 착좌감이 괜찮습니다. 엉덩이가 꺼지는 부분은 쿠션이 좀 푹신한 편이고요. 다른 부분들 뭐 이쪽 특히 옆구리 부분은 또 쿠션이 되게 단단해요. 이 몸이 닿는 부위마다 쿠션의 경도를 다르게 설정을 해서 약간 안락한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네요. 동반석에도 walk-in 스위치가 이렇게 들어갔고요. 자, 버튼식 기어 레버가 들어갔고, 자, 특이하게 소나타 같은 경우는 이쪽까지 전부 다 피아노 블랙으로 마감을 해놨는데, 이 차는 또 이쪽에는 또 플라스틱, 은색, 무광으로 또 처리를 해놨네요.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제 소나타 같은 경우는 이 기어를 조작할 때마다 지문이 정말 많이 남고 또 먼지도 상당히 자주자주 들러붙는 그런 단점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처리를 해 놓으니까 지문이 이렇게 안 남아서 괜찮네요. 자, 이쪽에 통풍하고 열선 스티어링 휠, 주차 관련 기능들 이렇게 보기 좋게 배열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수납 공간이 꽤 널찍한 것 같아요. 자, 특이하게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긴 한데요. 이게 살짝 경사진 면에 놔야 되네요. 자, 일단 뭐 보기에는 뭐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것 같은데, 이게 급정거하면은 앞으로 이렇게 쏠리지는 않을까, 이렇게 좀 걱정되는 측면이 있는데, 제가 테스트하는 동안에 계속 핸드폰 여기다가 두고서 한번 운전을 해 보겠습니다. 컵홀더 사이즈는 뭐 소나타랑 뭐 거의 동일한 것 같아요. 이 아래쪽에도 미끄럼 방지 패드를 부착을 해놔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센터 콘솔의 수납 공간인데 뭐 깊숙합니다. 깊숙하고 이 생수병 한번 넣어 볼게요. 생수병을 놔도 이게 500mm 사이즈 같은데 뭐 위쪽에 튀어나오거나 하는 게 없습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보였던 코나 같은 경우는 수납 공간의 깊이가 좀 얕았죠. 이렇게 닫아도 아주 잘 닫힙니다. 자, 여러분, 이게 바로 투싼의 뒷좌석입니다. 카메라 영상으로 보이시겠지만은, 자, 영상으로도 여러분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은데 등받이가 상당히 많이 뒤로 누워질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장거리 여행 갈 때 특히 좋겠죠. 네, 자, 투싼 뒷좌석에 앉았습니다. 역시 기대했던 대로 상당히 넓습니다. 이번에 투싼의 덩치가 상당히 커졌죠. 길이도 길어지고 특히 휠베이스가 싼타페 TM이랑 불과 10mm 차이로 좁혀졌죠. 10mm는 불과 1cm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무릎 공간도 제 키가 182cm이고 앞좌석을 제 키에 맞게 조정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앉았을 때 주먹으로 치면은 뭐 주먹 한 개 반 정도 뭐 여유롭게 들어갈 수준이고요. 뭐 특히 등받이 이 각도가, 기울기 각도가 많이 누워지다 보니까 이 정도면 뭐 덩치 큰 성인 남성 4명이 타고 장거리 여행을 가도 아주 편하게 이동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
자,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의 면적이 정말 넓습니다. 이 2열 좌석이, 자, 보시면은 거의 제 머리 높이 이쪽까지 유리로 덮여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되게 뛰어나네요. 자, 송풍구도 디자인이 또 이렇게 또 매끈하게 들어갔고요. 아래쪽에 USB 포트는 두 개 마련을 해놨습니다. 코나는 한 개였죠. 자, 센터 터널은 앞바퀴 굴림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튀어나오긴 했네요. 아무래도 다른 뭐 가솔린 터보 1.6 가솔린 터보라든지 2.0 디젤 모델 같은 경우는 상시 4륜구동 시스템 옵션을 제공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가운데를 좀 높여서 설계를 한 것 같습니다. 엔진의 힘을 뒷차축으로 보내주는 프로펠러 샤프트가 가운데로 지나가기 때문이겠죠. 자, 그리고 열선 시트 2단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쪽에 이게 되게 특이하게 패브릭 소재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통 다른 차 같은 경우는 뭐 우드 패널을 넣는다거나 뭐 피아노 블랙, 뭐 알루미늄 트림 이렇게 넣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는 특이하게도 패브릭 소재를 이렇게 널찍하게 마련을 해놨습니다. 이 위쪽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를 얇은 띠처럼 이렇게 해놨고, 그 위아래로 은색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는데 이게 되게 감각적으로 보이네요. 도어 손잡이 같은 경우도 디자인이 이렇게 이쁘게 들어갔습니다. 자, 뒷좌석 등받이 그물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뒷좌석은 뭐 너무 만족스럽네요. 자, 제가 이제 시간이 좀 촉박하다 보니까 바로 주행으로 넘어가서 이 차의 주행 성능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